그 메타버스라는 게 사실 일반 사람들에게는 단어만 익숙하지 사실 뭐 사용법은 굉장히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내년에 하는 이 메타버스 서울 같은 경우는 어디부터 좀 시민들이 경험을 할 수 있는지 그 계획이나 혹시 로드맵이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메타버스 서울은 세계 최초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도시 단위에서, 물론 이제 민간 단위에서 이미 많이 나왔잖아요. 뭐 미국에서 만든 그 로블록스나 또는 마인크래프트나 또 이제 국내에서 제페토나 SK 이프랜드 이런 것들은 이제 민간 영역이고요. 그냥 공적 영역에서 하는 것은 서울이 처음입니다. 그래서 세계적인 많은 이제 관심도 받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 서울은 그야말로 3D, 그러니까 디지털 가상 공간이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인터넷은 2D 공간이라면 이제 아바타의 기반이거든요. 본인이 이제 본인이 인증하고 아바타를 만들고 들어가서 새로운 그 가상세계에 펼쳐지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소위 말하는 서울의 신대륙이죠. 그래서 서울이 펼쳐지는데 들어가시면 메타버스 이제 서울 시장지도 있고, 그럼 시장님께 어떤 뭐 건의사항도 제안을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청소년 같은 경우는 자기의 교육사항도 할 수 있고, 또 다산 콜도 이제 가상에서 또 민원 같은 것도 제기도 할 수도 있고, 또 세무 상담도 할 수도 있고, 또 서류도 뗄 수도 있고, 또 서울의 주요 명소도 관람할 수가 있고, 저희 또 재단에서 하는 것은 이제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그 페스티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있고요. 지금 저희들이 지금 구축 중에 있는 것은 내년 그 3월, 2023년 3월 예정 중인데, 메타펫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럼 메타펫이 뭐냐면 가상에서 이제 반려동물도 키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강아지도 키울 수도 있고, 뭐 새도 키울 수도 있고, 도룡뇽도 키울 수 있고, 한 10여 가지의 그런 이제 펫을 본인이 기르고, 뭐 입양해서 또 키우고, 또 목욕도 시키고, 성장을 해서 이제 그걸 데리고 다니면서 관람하는 그런 재미 요소도 해서 재미와 의미가 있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메타버스 서울은 기존에 없었던 아바타 기반의 새로운 세계에 펼쳐지고 여기에서 많은 서비스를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이 되겠고요. 그야말로 어떤 신체적인 약자 또는 그런 분들이 직접 가지 못할 때 실감 또 몰입감을 갖고 느낄 수 있는 어떤 새로운 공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서울 메타버스 기본계획이 작년 10월 달에 5개년기에 발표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는 1단계이기 때문에 뭐 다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만은 단계별 하다 보면 굉장히 시민들이 충족한 새로운 신대륙 공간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CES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내년 뭐 1월 4일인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 되니까요.
예, 예.
그때 이제 서울관에서 조금 뭐 특색 있는 좀 뭐 테마를 좀 볼 수 있을지 그것도 좀 궁금한데요.
그 CES 2022 이제 1월, 항상 1월 달에 시작하는데 이제 벌써 2023 이제 계묘년 토끼 때 이제 첫 또 CES가 1월 5일부터 8일까지 미국 라스베가스에 열리는데, 아마도 이제 작년 올해는 이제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많은 기업들이 제한적이었지만 이제 2023년도에는 정말 훨씬 더 많은 기업이 이제 올 것으로 뭐 예상이 되고 또 많은 또 게스트도 올 것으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이제 서울에서는 이것도 세계 최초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LVCC라고 그 라스베가스 CES 열리는 곳의 메인 홀에 대부분 이제 대기업들이 들어가는 건데, 대기업이 아닌 도시 단위 서울이라는 시티가 그 관을 들어갑니다. 약 한 50 규모의 서울관을 운영하거든요. 근데 서울기술관이라고 해서 그야말로 스마트 교통도시, 친환경 푸른 도시 서울의 이제 비전을 제시하는 테크허브 서울이라는 이제 테마로 해서 그것이 꾸려집니다. 그러면 거기에 이제 한 4개 대기업 그리고 6개 스타트업 우수 서울 기업들이 모여서 서울 기술관이라는 테마를 형성하고, 또 하나는 유레카 파크에 스타트업 기업들이 가는 그 K 스타트업 통합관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중소벤처기업부의 창진원, 중소기업 창업진흥원에서 서울시와 공동으로 함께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창진원에서 30개 기업, 서울시에서 20개 기업, 해서 50개 기업 통합된 K 스타트업 통합관을 운영하는데, 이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하는데 저희들이 많은 역할을 합니다. 저도 이제 거기에 가서 우리 재단이 뽑은 10개 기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업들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과 후원을 할 예정이고, 다행히 그 10개 기업 중에서 사전에 그 혁신사항을 심사를 하거든요. 근데 그중 10개 중에 저희가 5개, 4개 기업이 탔는데 그중 1개 기업 2개를 받아서 10개 기업 중에서 5개 혁신상을 받은 엄청난 성과를 이미 저희들은 안고 그 출발을 하게 됩니다. 하여튼 가 있는 동안에 서울의 우수 기업에 대한 그 스타트업들이 진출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예정입니다.
아, 네.
예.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계세요. 빅데이터, 메타버스, AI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굉장한 기술력이 또 필요하고 그러려면 또 좋은 인재들도 많이 데리고 와야 되는데 그 예산을 보니까 사실 60억 정도, 내년에는 70억 원 좀 넘게 배정을 좀 받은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약간 아쉬운 점이나 조금 더 예산이 많았으면 우리가 이런 쪽으로도 또 확장을 해볼 수 있지 않나 구상하고 계신 게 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짚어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서울 디지털 재단은 지금 설립 6년 차거든요. 그래서 현재 완성품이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3대째 이사장을 하고 있는데 1, 2대 이사장이 이제 공교롭게도 임기를 다 못 채운 그런 부분이 있고 공백이 있어서 어떤 공백을 줄이는 부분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완성된 기관이 아니고 확장된 그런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1년 동안 있어본 하나의 그 최종적인 소감은, 아, 우리 재단이 지금 할 일이 너무 많다. 디지털 전환, 또 특히 이제 코로나 이후에 가속화 되고 있잖아요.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우리 인력이나 예산이 매우 부족하다. 이런 걸 많이 느끼고 여기에 대한 갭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하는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것이 저희가 어떤 피상적인 뭐 이렇게 주먹구구식이 아니고 어떤 컨설팅 통해서 연구를 통해서 아주 체계적, 과학적으로 해서 재단이 어떻게 늘려야 된다. 그래서 이제 내년도 그 슬로건이 Let's take a double leap입니다. 두 배로 성장하자. 예, 그래서 현재 사실은 이제 제가 와서 뭐 첫 해부터 올해까지 그 기본 출연금도 많이 올랐습니다만은 이 증액의 속도가 너무 완만하기 때문에 올해도 순수한 출연금은 이제 88억 한 5천만 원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뭐 추경도 있고 하면 그 이상이 되겠지만 여기에 만족할 수 없고, 특히 AI, 빅데이터, 메타버스 새로운 기술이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만큼 또 이제 서울시 행정도 저희들의 어떤 디지털 전환 요소를 요구하기 때문에 거기 충족하기 위해서는 현재 인원이나 예산을 2배 이상을 해야 된다. 또 이를 위해서는 주먹구구식이 아니고 어떤 데이터로 해서 어떤 시에 또 요구를 할 그런 예정입니다.
지금 예산이 조금 부족한 것 때문에 좀 이게 조금 더 발전시켜야 되는데 인력을 투입해야 되는데 못하고 있다던가 아니면 좀 구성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 실행을 못한다던가 이런 부분들이 혹시 있나요, 지금?
네, 사실 이제 서울시의 실국에서도 많은 그 뭐 빅데이터를 통한 또 알고리즘을 개발 이런 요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네.
그런데 저희들이 인력이 다 또 예산이 뒷받침 안 되기 때문에 우선순위를 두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하는 것이지, 예산이 더 많다면 훨씬 더 뭐 5개 아니라 10개까지 할 수 있다. 뭐 이제 그런 내용이고, 또 메타버스도 이제 새롭게 등장한 기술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해서 시민들에게도 많은 교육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메타버스에 또 격차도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 메타버스에 대해서 교육할 수 있는 강사도 양성해야 되고, 또 요구하는 분들에게 교육도 해야 되고, 그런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요. 또 스타트업들에 대한 그 글로벌 진출을 위해서도 저희들이 많은 아이디어가 있거든요. 뭐 교차 실증을, 상호 교차 실증을 통해서 확대하는, 또 이제 뭐 전시회도 5개가 아니라 10개, 10개, 20개 더 데리고 가면 더 많은 기회를 주는데, 항상 예산 때문에 맞춰서 뭐 예산이 얼마기 때문에 5개, 얼마기 때문에 10개, 얼마기 때문에 100명 강사를 한다. 이런 제한적 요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예산이라는 게 이제 전체 서울시의 이제 실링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한적이지만은, 그리고 이제 디지털 전환이 더욱더 중요해지기 때문에 저희들이 강력하게 요구하고 또 실행할 수 있도록 더 배제 노력을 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취임하신 지 1년이 좀 지났는데요. 저희가 너무 궁금했던 거는 이 오시기 전에 디지털 재단 상태와 또 그걸 딱 보셨을 때, 아, 나는 이것만큼은 좀 해야겠다라는 여러 가지 좀 생각을 하시면서 1년을 보내셨을 것 같아요.
네.
그 1년의 소회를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정확하게 지금 저 1년 3개월, 그러니까 15개월이 지났거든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1년이 훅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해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또 새해를 또 맞이하는 그런 순간인데요. 정말 한 해 동안 혁신의 혁신을 거듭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부임하기 전에 기관장 공백이 한 1년 7개월 동안 있었기 때문에 그 공백을 줄이는 그런 부분에서 많이 일이 미뤄졌던 것들을 이제 챙기느라고 정말 바빴습니다. 그리고 이제 1년 뒤에 나온 성과들이 하나씩 결과로 나왔거든요. 근데 특히 이제 공공기관은 크게 이제 네 가지 평가를 받습니다. 하나는 이제 경영평가. 물론 이제 직원들의 이제 성과급과 연관되는 것인데, 지난 3년 동안 라등급에서 성과 못 받은 그런 기관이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이제 다등급으로 이렇게 승격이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부패 방지 시책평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도 저희들이 노력 점수 무려 22점이 올라서 또 서울시장님으로부터 이제 노력 우수기관으로 표창을 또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내부 만족도. 직원들이 자기 회사에 근무하면서 나는 만족하다, 뭐가 좀 불만이 있다, 이런 부분에서 총점에서 또 무려 7계단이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울시 전체 대상 20개 기관 중에서 10위권에 들어갔기 때문에 직원들이 이제 내부 만족도 올라갔다는 것. 또 하나는 이제 외부 만족도. 시민들이 서울 디지털 재단에서 보는 평가에서도 또 점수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4개 평가에서 모든 부분의 점수와 등급이 올랐다는 데에 대해서 하나의 큰 성과의 결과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 재단이 그 상을 6개 받았습니다. 그래서 국내 3개, 또 해외에서 3개, 그 총 6개를 받아서 그것도 저희 직원들이 정말 일심 단결해서 혼연일체가 돼서 이런 큰 성과를 이루었는데, 이제 국내에서는 이제 한국 인텔리전스 대상, 그래서 한국지능정보 시스템 학회에서 주는 상인데 그 인텔리전스 대상도 수상했고요. 또 쿠알라룸푸르 그 시티넷 유엔 산하 기관에서 하는 그 SDG Award, 그러니까 Sustainable Development Goals라는 그 상도 저희들이 본상과 우수상을 동시에 수상하게 됐습니다. 또 하나는 SCWC, Smart City Expo World Congress에서 City Award 그 최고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도 아까 이제 그 부패방지 시책평가 시장상도 받고, 또 인텔리전스상도 받고, 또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그 데이터 사회 공헌상도 받아서 아주 <laughs> 풍요로운 한 해가 되었습니다. 정말 그 디지털 농사를 그래도 평년작 이상으로 잘 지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내년 그리고 좀 멀리 보자면 임기가 끝날 때까지 서울시 디지털 포용, 서울시에 대한 그 디지털 재단은 이런 성과는 내가 꼭 이루고 가겠다라는 포부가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쨌든 제가 이제 지난 1년 동안 그 직원들에게 정말 많은 걸 요구를 했어요. 직원들한테 좀 미안할 정도로 이제는 더 이상 참 이거 하자라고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잘 따라줘서 아까 좋은 성과를 거두었고, 그러나 저희들이 이제 여기에 만족할 수는 없잖아요. 또 저희들이 또 민간인이지만 또 공익을 위해서 일하는 또 이제 그런 서울 시민을 위한 그런 기관이기 때문에 저희들이 뭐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더라도 잘 또 이겨내고 또 어떤 서울시가 요구하는 그 디지털 전환을 위해서 노력할 텐데요. 어쨌든 디지털 대전환을 통해서 서울시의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고 또 그야말로 디지털 전환의 컨트롤 타워를 할 수 있도록 재단이 정말 더 열심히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년도에 이제 슬로건은 Let's take a double leap. 두 배로 성장하자. SDF 두 배로. 이게 이제 저희 직원들하고 이제 약조한 그런 내용이고, 아마 이제 서울 디지털 재단이 열심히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봐주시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그 뉴스핌과 함께 재단 열심히 노력한다는 것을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